안녕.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어제 이제 미역국을 끓여서 오늘 아침에 이제 정리를 해서 뭐 이제 피크닉 가는 느낌으로 이제 준비를 해서 지금 출발을 하고 있어요. 어디로 가냐? 고령으로 갑니다. 저희는 고령. 이제 거기 가면 저희 부모님이 이제 일을 하고 계시거든요. 주말 농사. 그런데 이제 거기서는 이제 제가 이거를 마음껏 촬영을 못해요. 왜냐? 제가 이걸 하는지 모르거든요. 이제 몰래 몰래 찍을 테니까 이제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나중에 봐요. 안녕. 산이 너무 이뻐서 찍고 있어요, 지금. 오늘 완전 핵더움. 이제 더워서 오늘 반팔 입고 쑥 뜯을 거예요. 이제 쑥국 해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 처음 알게 된 사실인데 이제 봄에 막 춥고 했을 때 쑥이 올라올 때 애기 쑥을 뜯어야지 연하대요. 저는 그걸 오늘 알았거든요. 이게 쑥이 어른 쑥이 있고 애기 쑥이 있는데 이제 갓 올라왔는 애기 쑥을 뜯어서 먹어야지 연하대요. 왜 보면 애기들 보면 살이 얄얄 하잖아요. 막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어른 쑥을 오늘 뜯기 때문에 조금 어시다고 하네요. 그냥 손으로 문질문질해서 연하게 한 다음에 그래 끓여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쑥 뜯으러 갑시다. 자, 저희는 이제 왔어요. 쑥 뜯으러 왔는데 여기 보시면 쑥 보이세요? 여기 있는 쪼매난, 저는 많이 컸는 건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좀 부드러운 것 같아요, 생각보다. 여기서 이렇게 칼로 위에 거만 끊어서 여기 모으고 있어요. 이걸로 쑥국 해 먹을 거거든요. 여기 쑥 뜯고 엄마 생신 초 나중에 불 거예요. 계속 일하고 있을게요. 안녕. 생신 축하합니다. 초에 불 켜야 되는데.
좀 이따 불 써야지. 근데 불은 왜 안 오자 빨리 와야지.
그러니까 아빠가 와야지.
애리 입을 걸어놨다
아니 사진 찍어놔. 사진은 찍어 잠깐 찍는 게
내 얇았는데.
뭐 얇고도 밭에서 뭐 하는 거 뭐 얇고 뭐 어때? 밭 일하다.
시험도 같은데.
그냥.
장갑도 이래 비가면서 그렇지.
에이.
자, 엄마, 자, 하나, 둘, 셋, 넷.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신 축하합니다. 엄마 소원 빌고, 소원.
찍었어.
소원.
찍었어.
좀 있으라 한다. 영상통화 한단다.
어, 그래.
이미 엄마 두 개 마저 깔아 다시 하게. <laughs> 두 개 마저 깔아.
아니라, 그.
그거 인사만 하면 되지, 송아 영통.
짠, 생신 축하합니다.
들어오세요.
안녕, 형부도 들어. 생신 축하합니다.
빨리 들어옵니다.
쌀의 미나리. 짠. 안녕.
엄마는 안녕해야지.
엄마 여기 봐봐.
엄마 얼굴 안 본다.
자, 잠겼다.
이 어제는 이제 불카오 있길래 전부 태어났대.
아, 저희는 이제 일정을 마치고 집에 갑니다. 벌써 6시네요. 오후 6시. 행복한 저녁 보내세요. 안녕. 아이고. <laughs>